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친구 쌤을 불러볼까요? 쌤, 나와라. 친구들 안녕. 네, 친구들 안녕. Hi, how are you children? Good. Hi, how are you children? So so. Hi, how are you children? Not bad. Good, 친구들. 네. 쌤은 조금 있다가 친구들 공부 다 하고 나면은 그때 다시 만나자. 자, 잠깐만 들어가 계세요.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까지 배웠냐면 G까지 배웠죠. 그래서 우리 여기 뒤에 만들기가 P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위로 갔다가 다시 여기로 왔다가 그 다음에 이쪽 하고 있죠. G, G, 그, goose까지 했죠. 네. 자, 오늘은요, 뭘 배울까요? 먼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과일에 대해서 다 했죠. 네, fruit, fruit, fruit에 대해서 다 했어요. 오늘은요, 야채에 대해서 할 거예요. 야채는 veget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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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getable. 예, vegetable 아니고요. 힘 빼요. 힘 빼. 마지막에 힘을 빼서 vegetable 이렇게요. vegetable. 예, 야채에 대해서 할 거예요. 친구들, 오늘도요, 엄마가 맛있는 김치랑 또 맛있는 tomato도 주고 그랬죠. 네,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에서도 맛있는 야채도 먹죠. 네, 그래서요, 오늘 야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오늘 배울 야채는 무엇일까요? 네. 자, 오늘 배울 야채 이름이에요. 친구들 이거 좋아하나요? Carrot, carrot, carrot. 네, carrot 제일 좋아하는 친구 누구라고요? 토끼? 그 다음 말, 네. Rabbit, carrot 좋아한다고 하죠. 네, 다음 나오는 거는 양파예요. Onion, 이렇게 발음하세요. Onion. 네, onion 아니고요. Onion 시작. Onion 시작. Onion. 네, 다음 나오는 친구는 tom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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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ato. 네, T를 굴려서 발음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tomato 또는 tomato, tomato 이렇게요. 네.
다음 감자예요. 친구들 감자칩 좋아하죠? 그리고 감자 삶아서 먹는 것도 좋아하죠? 네, 그래서 potato, potato. 그래서 우리 과자 이름이 potato chip 많은데요. 네, 먹어봤어요, 친구들? Potato chip 먹어봤어요? 네, 네. 그러면 다시 보니까 여기는 carrot, carrot, 다음에 onion, onion, 다음에 tomato, tomato, 다음 potato, potato 이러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과일 할 때 do you like it? 이런 거 배웠죠. 너 과일 좋아해? 이거 좋아해? 할 때 do you like it? 이렇게 했죠. 한번 다시 해볼까요? Do you like it? Yes, I do. 이렇게 했죠. 그런데 야채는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죠. 그래서 do you like it? No, I don't. 네, do you like it? No, I don't. 자, 그러면 이거 carrot이에요. Do you like it? No, I don't. 안 좋아한대요, 친구들이. Do you like it? No, I don't. 양파 싫어요. 매워요. 근데 do you like it? No, I don't. 네, 뭐예요? 토마토 안 좋아해요. 이렇게 말하죠. 자, do you like it? No, I don't. 이렇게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그림책 중에 토마토 싫어하는 그림책이 있어요. 그 그림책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 책이에요. 이 책, 한국 책은요. 번역본은 이 책이에요. 난 토마토 절대 안 먹어 하는 책이죠. 자, 이 책 한번 읽어볼 거예요. 다는 못 읽어요. I will never, not ever eat a tomato. 금방 우리가 토마토 배웠죠? Tomato. 나는 여기에 토마토 절대 안 먹어. 이런 그림책이죠. 네. 이 여자친구의 이름은 Laura. 예. Laura. 예. Laura was sitting at the table. 얘가 테이블 앞에 앉아 있대요. Waiting for her dinner. 예. 오빠가 차려주는 이제 밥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And she said, I do not eat. 나 안 먹어. 이런 말이에요. I do not eat. 나 안 먹어. 뭐 안 먹어? 제일 먼저 나온 콩. Peas or carrots or potatoes or mushrooms or spaghetti or eggs or sausages. 이 아이는 지금 콩도 안 먹고 당근도 안 먹고 감자도 안 먹고 버섯도 안 먹고 스파게티도 안 먹고 달걀도 안 먹고 소시지도 안 먹는데요. 왜 그럴까요? 네. 그 다음 이쪽 페이지예요. I do not eat. 나 안 먹어. 뭐 안 먹어? Cauliflower or cabbage or Bean, baked bean, 구운 콩이에요. Baked beans or bananas or oranges 이렇게요. 꽃 양배추라 그러죠. Cauliflower, 그 다음 양배추, 그 다음 구운 콩, 그 다음 바나나, 오렌지 안 먹는데요. 그리고 and I am now fond of apples or rice or cheese or fish sticks. 이거 전부 안 먹는데요. And I absolutely will never not ever eat a tomato. tomato는 절대 안 먹어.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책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나중에 가면 이 친구가 다 먹어요. 왜? 오빠인 찰리가 도움을 줘요. 먹도록 도움을 줘서 이 친구가 tomato도 먹게 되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친구들도 한번 찾아서 읽어보세요. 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글자예요. 글자 이름은 P, 소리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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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글자 이름은 N, 소리는 은, N, 은, N, 은, N, 은. 글자 이름은 T, 소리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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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글자 이름은 I, 소리는 E, I, E, I, E, I, E. 글자 이름은 D, 소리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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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글자 이름은 C, 소리는 K, C, K, C, K, C, K. 글자 이름은 M, 소리는 음, M, 음, M, 음, M, 음. 글자 이름은 B, 소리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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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글자 이름은 A, 소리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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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글자 이름은 S, 소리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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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글자 이름은 V, 소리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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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글자 이름은 F, 소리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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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글자 이름은 O, 소리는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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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글자 이름은 L, 소리는 O, L, O, L, O, L, O. 글자 이름은 G, 소리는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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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이것까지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H. 글자 이름은 H, 소리는 H. 여기에서 소리네요. 글자 이름은 H, 소리는 H. 그래서 손가락 모양은 이렇게요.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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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네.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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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자, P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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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렇게 했죠. H는 H, 허, H, 허, H, 허 이렇게요. 네, 글자의 이름은 H, 소리는 허, H, 허, H, 허, H, 허. 네, H 소리가 들어가는 hat, 허, at, hat, 허, at, hat 써보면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N처럼 올라가죠. 근데 N은 짧게 돼 있죠. 이 위가. 근데 H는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길게 해요. 이렇게 윗부분이 길게 돼 있는 게 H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요. 반틈만 올라와요. 자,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갔다가 반틈만 이렇게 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쓰죠. 자, H가 들어간 이거는 자전거 탈 때 요새는 꼭 써야 되죠. 헬멧. 네, 헬멧. 이렇게 허, 헬멧, 헬멧. 자, 이거는요, 선생님이 무슨 생각하면서 이거 그렸냐 하면요, 후크 선장이요. 누구예요? 피터팬에 나오는 후크 선장 있죠? 이 훅이라는 말이 갈고리란 뜻이에요. 그래서 후크 선장은 악어에게 손을 하나 줘버렸죠. 그리고 이제 가짜 손을 이렇게 끼워갖고 다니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생긴 모양을 hook라고 해요. 그래서 후크 선장, 예, 이렇게 훅, 훅, 훅 이렇게 되죠. 네. 자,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아요. 에, A, 에 에다가 T, T를 더해요. 그러면 at, t, at, at, at. 오늘 배운 H를 가져올까요? H를 가져와서 허, H, 허, 허, at, hat. 이 모자 이름이 hat라고 했죠. 챙 있는 모자가. 그래서 허, at, hat, 허, at, hat. 자, 다음 우리가 C 옛날에 했었죠. 크, at, cat, 크, at, cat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아 한번 넣어볼까요? 아, 트, at, 아, 트, at, 크, ot, cut, 크, ot, cut. 자, 그러면 위에 있는 D를 넣어볼까요? D, D, ot, dot, D, ot, dot. 자, 금방 배운 H를 한번 넣어볼까요? 허, ot, hot. 날씨가 더워요. It is hot. It is hot. 너무 매워요. I'm hot. I'm hot. 이렇게 표현할 때 hot이 뜨거워요, 매워요, 더워요 이런 표현으로 써요. 허, hot, hot 이렇게 되죠. 네.
자, 오늘은 H 날이고요. H 가지고 만들기를 해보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뭐예요? H, 허가 들어가는 house, house, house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우리 여기다가 이렇게 네, 붙여보죠. 자, 친구들 오늘 공부 어땠어요? 오늘은 H 날이었죠? 네, H 새로운 글자를 배워서 뭐 했죠? 우리 그 단어도 만들어 봤죠? Hat, 그 다음에 hot 이런 단어를 만들어 봤죠? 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즐겁게 공부해요. 예, 알았어요, 친구들? 네. 친구들. 오, 쌤이에요. 쌤 친구들하고 goodbye 해야지. 자, 바이바이. 친구들도 바이바이. Take care. Take care.